네, 침대도 아예 꺼내 올게요. 오, 이것도 오늘 형님 해보셔도 되겠네요. 이런 거 라운드 처리하는 거. 서랍이랑 이 침대랑 이렇게 한 세트입니다. 제가 분리를 해놨었는데, 네, 서랍이 이 자리에, 네, 여기서 이제 들어왔다 나왔다 하는 그런 형태고, 침대 프레임이다 보니까 이 위에다가 이제 매트리스 얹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거겠죠. 이거는 아주 고급 우드 패턴의 자재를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이 침대 프레임은 예, 이 색상으로 바뀌는 거고, 형님이 이쪽 프라이머를 먼저 전체적으로 발라주세요. 수성 프라이머. 저는 차만 빼고 저는 실측하고 재단을 좀 바로 할게요. 자, 오늘은 저희 팀원과 함께 시공에 대한 좀 교육을 하면서 같이 진행을 할 거예요. 자, 실측을 해야겠죠. 폭이 그래도 이게 한 폭에 나와서 위에는 그냥 한 판으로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샌딩부터 먼저 시작을 하고 진행할게요. 항상 필름 붙이면은 깨끗해야 합니다. 그쵸, 다 했어요. 네. 자, 샌딩을 다 한 후에는 이제 먼지를 다 털어내야겠죠. 깨끗이 다 털어냅니다. 옛날에 혹시 그 한 초등학생 때인가? 야후에서 무슨 조그마한 플래시 게임이라고 해야 하나? 그런 거 혹시 해보셨어요? 막 보면은 막 인형 옷 입히기 게임 해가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필름이 좀 그런 거 같아요. 이제 또 옷 입히기 게임 하는 그런 느낌.
이 뭔 개소리야!
이거는 어떻게 붙일 거냐면은 얘 한 방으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올 거거든요. 그래서 그 길이까지 계산을 해서 양쪽 넘겨줄 거를 다 계산하고 양쪽으로 똑같이 균등하게 또 넘어가야 하고요. 이런 거 할 때는 재단 해놓은 사람이 사이즈를 써놓을 거잖아요. 3050이에요. 그러면 시공할 때도 제 줄자를 웬만하면 갖고 있어야 하는 이유가, 실제 이 사람이 3050으로 잘랐으면 이 사람이 여유를 얼마나 줬을지 그걸 파악을 하는 게 또 좋거든요. 제가 어차피 이쪽에서 시작할 거니까 이쪽에서 넘겨줄 걸 먼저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얘 길이를 알아야겠죠. 이렇게만 하면은 똑같이 지금 수평이 맞는 거예요. 전체적으로. 결이 있다 보니까 이게 만약에 좀 확 틀어져 버리면은 결이 뭔가 사선으로 간다거나 대각선으로 가면 좀 이상하겠죠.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이렇게 한 거고, 오, 이제 끝에쯤 왔을 때 이제 또 사이즈가 또 걸리적거리거든요. 그래서 아니면 그냥 중간에 잘라내셔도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쭉 오신 다음에 꺾는 부분 꺾고 밑에까지 그냥 천천히 내려주시면 돼요. 항상 이 헬트가 양쪽 끝까지 쭉 다 오셔야 해요.
예, 그러면은 중간중간에 조금씩 남는 곳들이 있거든요. 근데 항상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쓰고 그런 게 몸에 배어 있어야 하거든요. 초반에 배울 때 그게 안 갖춰지면 나중에 절대 못 바꿔요. 이런 것도 지금 잘하셨는데 이렇게 바로 이야기를 해주는 게 좋거든요. 왜냐면 그래야지 누군가 와서 그걸 어떻게 해결하는지 또 알려줄 수 있거든요. 처음에 스스로 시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아무래도 그러면서 직접 배우는 게 훨씬 더 낫거든요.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은 방금 한번 울기 시작한 부분이 있으면 이제는 적극적으로 넓게 퍼뜨려 줘야 하거든요. 그러면은 아까는 우리가 각도를 요 각도로 해 갔잖아요. 이 각도로 가세요. 이렇게 거의 눕혀서, 눕히지만 그래도 위가 조금은 더 들리도록 몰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가시면 돼요. 자, 이제 이렇게 틀은 완성됐고요. 자, 벌써 새거 됐죠? 자, 이게 인테리어 필름입니다. 자, 부활했습니다 벌써. 이제 저 서랍까지 딱 붙이고 나서 여기에 조립을 해주면은 그러면 이제 완벽하게 그냥 새 가구 되는 거죠. 자, 서랍은 여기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같이 샌딩을 먼저 하겠습니다. 처음에 붙이는 방식은 똑같아요. 근데 결은 오늘 그냥 역결로 갔으니까, 원래는 저희가 세로결로 했잖아요. 그거 무시하시고 일단 처음에 이거 무시하고 그냥 일단 딴 거 먼저 붙일게요. 열로 조금씩 이렇게 늘려주시고 일단 이 가운데 중심을 먼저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앞면에서는 이렇게까지만 처리를 하시면 돼요. 열 한번 줘보세요. 한 손으로 얘를 이렇게 잡으시고 살짝 저쪽으로, 너무 세게 잡아당기면 안 돼요. 네, 이런 느낌으로. 여기도 다 눌려 있어야겠죠. 네, 이렇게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그러고 나서 이거 꺾어 주시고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위에 각들 먼저 다 잡아 주시고, 자, 이제 주인 찾아주러 출발해 볼게요. 자, 그럼 출발해 보실까요? 네. 하나, 둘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도 하고 나니까 또 뿌듯하네요. 더 좋은 컨텐츠를 준비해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길거리 필름꾼 이문뚱이었습니다. 가시죠. 아, 조립.